오늘은 밈코인 시장에서 여전히 주목받고 있는 오피셜 트럼프 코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미국 대선이 끝난 시점, 이 종목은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최근 시세 흐름부터 이슈, 그리고 전망까지 객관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시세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오피셜 트럼프 코인은 만 삼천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약 영 점 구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약 백이십육만 개, 거래대금은 백육십억 원 이상으로 여전히 시장에 유의미한 관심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죠. 하지만 차트를 보면 분위기는 전혀 다릅니다. 삼월 초 무려 삼만 육천 원까지 치솟았던 가격은 시간이 갈수록 급격히 하락했고 지금은 만 삼천 원 선에 겨우 지지선을 형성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고점 대비로 보면 약 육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한 셈입니다. 오월, 유월에도 반등 시도는 있었지만 결국 지속되지 못하고 하락세로 이어졌고 칠월 들어 거래량은 다시 줄어들며 관심도 역시 주춤한 흐름입니다. 그렇다면 대선이 끝난 시점, 이 코인을 둘러싼 주요 이슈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이슈 소멸입니다. 오피셜 트럼프는 정치적 상징성을 기반으로 한 전형적인 테마성 밈코인입니다. 트럼프라는 이름, 대선이라는 이벤트, 그리고 보수 진영 커뮤니티의 유행성이 이 코인의 핵심 동력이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대선이 마무리되면서 이러한 서사 구조가 더 이상 유효하지 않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코인의 존재 이유도 약해진 상황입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트럼프 전 대통령은 암호화폐 관련 직접 언급을 줄이고 있고 본인의 공식 활동에서도 트럼프 코인과의 연결성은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 이 코인은 이름만 트럼프일 뿐 실질적인 연관성은 점점 희미해지고 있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가 갑자기 직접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관련 발언을 하지 않는 이상 시장은 이전처럼 반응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지금의 시세는 일종의 관성적인 거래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일부 투자자들이 과거 고점 재현을 기대하거나 단기적인 시세 급등을 노리고 진입하면서 여전히 일정 수준의 거래량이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 뚜렷한 호재가 없기 때문에 지속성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현 시점에서 오피셜 트럼프 코인은 두 가지 시나리오 중 하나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첫째는 점진적인 가격 이탈입니다. 지금과 같은 이슈 부재 상태가 계속된다면 현재 만 삼천 원 지지선마저 무너지고 만 이천 원대 초반 혹은 만 원 선까지 추가 하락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투자자들의 이탈이 가속화될 경우 거래량이 줄고 유동성도 부족해지며 가격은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둘째는 제한적인 반등입니다. 밈코인 특성상 갑작스러운 커뮤니티 붐, 유명인의 언급, 혹은 다른 코인들과의 연계성 이슈가 생길 경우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도 일시적인 반응에 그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상승 구간에서 빠르게 이익을 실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전처럼 장기적으로 보유하며 고점을 기다리는 전략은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오피셜 트럼프 코인은 현재 명확한 모멘텀이 사라진 상태입니다. 대선이라는 메가 이벤트가 종료되었고 실체 없는 테마성 가격만 남아있는 상황에서 이 코인은 일종의 잔불만 남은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불이 붙을 수는 있지만 그 확률은 점점 낮아지고 있다는 것이 냉정한 평가입니다. 투자자는 지금 이 시점에서 이 종목을 바라볼 때 과거의 고점을 기준으로 삼기보다는 냉정하게 현재의 가치와 위험을 따져봐야 합니다.
특히 밈코인 특성상 거래량이 줄고 유동성이 낮아지면 손절조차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진입 시점과 출구 전략을 명확히 설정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코인 투자 시작은 했는데 계속 손실만 보거나 수익 내고도 금방 다시 잃어버리는 상황, 혹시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아마도 지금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가고 싶은 마음, 그 의지가 있기 때문일 겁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지금부터 저희 급등 신호포착 정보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순한 광고가 아닙니다. 저희는 코인 시장에서 단순히 정보만 던져주는 채널이 아닙니다. 실제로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매매 전략, 그리고 이십사 시간 실시간 대응까지 가능한 실전 중심의 투자 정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숫자 칠이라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바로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진입 타점, 급등 예상 종목, 실시간 흐름 분석, 그리고 실전 수익 전략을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립니다. 첫째, 저희는 급등 정보만 전달하지 않습니다. 단순한 전망, 루머, 커뮤니티 정보가 아닌 직접 차트를 분석하고 세력의 움직임을 포착한 뒤 그 근거 있는 종목만 추천합니다. 거래량, 매집 캔들, 호가창, 기술적 지표, 바이낸스나 업비트 양 거래소 흐름을 함께 분석해서 이 종목이 실제로 움직일 수 있겠다는 판단이 설 때만 공유합니다. 즉, 감이 아닌 분석, 추측이 아닌 검증된 신호로 움직입니다. 둘째, 단기 수익 극대화 전략. 여러분, 단타 어렵다고 느끼시죠? 당연합니다. 근데 그건 혼자 하기 때문입니다. 단기 매매는 혼자서 대응하면 멘탈 흔들리고 결국 손절을 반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정확한 진입 타점, 리스크 분산 전략, 그리고 목표가 기반 분할 익절 시스템만 잘 따르면 단기 수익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는 매수 후 단기간에 삼에서 오 퍼센트, 많게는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가능한 구간만 알려드립니다. 시장 초반, 세력 매집이 완료된 후 첫 파동을 잡는 것이 저희 방식입니다. 지지선 확인, 거래량 동반 상승, 뉴스 트리거까지 확인한 뒤 진입 포인트를 공유하니까 실전 매매에 그대로 적용 가능합니다. 셋째, 이십사 시간 실시간 대응. 이건 저희가 정말 자부심을 갖고 운영하는 부분입니다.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돌아갑니다. 새벽에 급등하는 경우도 있고 자고 일어났더니 코인이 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져 있는 경우도 흔하죠. 그래서 저희는 낮이든 밤이든 급등 조짐이 포착되면 실시간으로 공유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오 분봉 기준 거래량 터졌습니다. 눌림 시 분할 진입 준비. 지금 김프 빠집니다. 국내 종목 조정 가능성 높음. 이런 식으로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 바로바로 알림을 드립니다. 그리고 단순히 정보만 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궁금한 거 있으면 지금 진입해도 괜찮나요? 물렸는데 어떻게 대응할까요? 이런 질문에 대해 일 대일 피드백도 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공일공 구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자 하나, 칠이라고 숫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바로 연결되며 아무런 조건 없이 시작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가입, 유료 결제 없습니다. 정말 그냥 문자 하나면 끝입니다. 카카오톡, 텔레그램이 편하신 분들은 코인 육육일일 검색하셔서 메시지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단 한 푼도 받지 않고 저희가 직접 매일 아침부터 밤까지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진짜 무료 맞아? 의심되시죠? 이해합니다. 요즘 세상에 무료라고 하면 왠지 뒤에 뭔가 있을 것 같은 기분 드시죠? 하지만 저희는 운영 초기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유료 전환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예요. 예전에 우리도 똑같이 힘들게 매매하면서 누군가 딱 하나의 확실한 가이드만 줬다면 그 시간을 줄일 수 있었을 거란 생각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그 가이드가 되어드리고 있는 겁니다. 함께 성공하고 함께 수익 내는 구조. 이게 저희 정보방에서 추구하는 진짜 방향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면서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급등 정보. 단순 추천이 아닌 분석 기반.
둘째, 단기 수익에 최적화된 타점 전략. 셋째, 이십사 시간 실시간 대응, 질의응답 가능. 이 모든 서비스를 문자 하나면 무료 참여 가능하며 유료 전환 절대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이 시장은 빠릅니다. 기회도 빠르게 오고 놓치면 다시 돌아오지 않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순간이 당신의 매매 방식이 바뀌는 그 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숫자 칠 문자 보내세요. 지금까지 혼자였다면 이제는 같이 실전 전략으로 함께 가보는 것. 그게 여러분의 다음 수익을 결정지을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